반갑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대비 토익 예상 문제 특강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변함없이 엘씨를 담당하는 김태우고요. 자, 이번 달도 어, 정성스럽게 준비해온 문제를 잘 풀어보시고 십일월 이제 시험이 또 있죠. 네, 얼마 후면 있을 텐데 아, 녹화 시점에서 멀지 않았습니다. 아, 저희 방송을 잘 보시고 또 아, 공부해 오시던 거에 조금 더 보탬을 좀 하셔서 어, 잘 준비된 어, 이제 공부를 하셔서 좋은 점수 받으시기를 이제 기대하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느 달과 변함없이 엘씨는 각 아, 파트 반 세트씩 총 오십 문제를 준비하고 나왔으니까요. 자, 문제를 다운 받으시고, 자, 그 다음 음성도 다운 받으셔서 실전처럼 꼭 풀어보시고 오십 문제를, 예, 그리고 이제 한강 한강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에도 이제 오프닝 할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 토목달 과정도 이제 운영을 쭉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뭐 커뮤니티에서 계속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방송이나 아니면 이제 동영상 강의를 듣거나 이러다가 이제 실전 시험장에 가면, 에, 듣기의 음성이 웅얼웅얼 거리는 것처럼 들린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서 아, 이게 어쩔 수가 없죠. 저도 시험을 보면 마찬가지의 느낌이 드니까. 그래서 어, 이어폰이나 뭐 헤드폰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컴퓨터 이제 스피커를 틀어놓고 이렇게, 에, 문제를 풀어보시더라도 가까운 거리에 상대적으로 이제 좁은 공간에, 공간에서 듣는 것하고, 그다음에 시험장에 가시면 이제 교실이기 때문에 약간 울리기도 하고, 그다음에 학교마다 또 이제 그 사운드 시스템이 다, 그 스테레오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스피커가 또 한쪽에서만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해서, 어쨌든 간 실전에 가면 뭐 긴장한 탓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듣기 환경이 여러분들이 평소에 공부하던 것보다는 좋지 않다. 아, 약간은 아, 좀 명료하지 않게 들린다는 느낌을 어, 예상해야 됩니다. 아, 실제 대부분이 그렇고요. 그러니까 기회가 닿는 대로 약간 좀 넓은 공간이나 아니면 약간 울림 같은 거, 아니면 약간 뭐 잡음이나 소음 같은 게 있는 곳에서도 아, 한번 문제를 풀어보는 연습을 꼭 해보시는 게 좋아요. 적응을 실제로 한번 해보는 게 좋으니까. 물론 이제 가장 좋은 경험은 실제 시험을 보는 것이지만 <laughs> 시험을 또 몇 달 동안 계속 볼 수는 없으니까. 예, 그러나 이제 아마 또 어쨌든 토익을 뭐 어느 정도의 내가 딱 목표를 세워서 몇 점을 받아야 되겠다 하신 분들은 아, 한 두 달 혹은 세 달 정도를 연속해서 시험을 신청하셔서 비용이 조금 드시더라도 그렇게 시험장에 적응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좋아요. 그 중간에 뭐 점수가 나오면 너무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실전 경험이 단순하게 이제 특히 엘씨에이의 방송을 좀 적응하는 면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이백 문항을 한번 쭉 풀어보는 그런 훈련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니까 그런 점도 좀 참조하셔서 아, 시-, 하여튼 시험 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변함없이 토목달은 계속해서, 어, 기수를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러 점수대의 아, 과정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음, 한번 샘플 강의를 보시고, 아, 선택을 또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다운받으셔서 잘 풀어보시고 저는 잠시 후에 일 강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일 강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파트 원의 다섯 문제 같이 풀어보신 것을 저는 리뷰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의 내용뿐만 아니라 오답의 문장들도 자, 정답으로 바뀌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잘 챙겨 가시고, 자, 그 다음에 음, 음성을 듣고 제가 계속해서 다시 재생해드리고 할 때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자막을 참조하거나 혹은 뭐 순간적으로 문장을 좀 암기하시면서 문장을 실제 통째로 내가 암기해 보겠다. 중얼중얼 입으로 뱉어보는 음, 그런 이제 훈련을 계속 하시면서 강의를 들으시면 한 이십여 분의 강의가 더 학습 효과가 더 좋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수능을 치렀는데 <laughs> 어, 제가 수능 강의도 하고 있어서 이비에스에서 어, 수능하고 나서 뭐 이의 제기하는 거 이런 기사를 봤더니 어, 듣기를 이제 하는데 뭐 그 비행기가 나르거나 <laughs> 뭐 이런 걸 다 안 하기도 하는데도 잡음이 들려가지고 아, 조금 이제 fair하지 않았다 뭐 이런 이제 이의 제기가 굉장히 많았다고 하는데요. 음, 토익 시험 볼 때는 뭐 그러진 않잖아요, <laughs> 그죠? 어, 저도 이제 시험을 여러 차례 보니까 밖에서 뭐 그 어, 아침에 조기 축구 하시는 분들이 <laughs> 잠깐 막 떠돌다가 그만하시는데 중간중간에 소음을 내는 경우도 막 있고 그랬습니다만 아무튼 그런 변수들이 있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리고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보죠. 자, 일 번 사진을 보시면 어, 이 박물관, 정확하게 이제 미술관 사진이죠. 뭐 조각품인 것 같습니다. 한 여자분께서 자, 예술 작품을 이제 이렇게 감상을 하고 계시는 그런 동작입니다. 아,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 그냥 아주 간단하게 look at, be looking at 뭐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예술 작품을 보고 있다 이렇게 묘사할 수도 있지만 아, 가장 기본이 그거지만 보고 있는 게 look at라는 자, 어구로만 표현되는 건 아니죠. 음, 어떤 게 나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one in your test book.
음, 들어보죠.
Number one.
A.
She is framing some artwork.
음, artwork라는 이제 명사가 잘 들립니다. 그죠? 이게 이제 예술 작품 혹은 미술 작품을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자, 이 현재의 조각품도 그렇죠, sculpture인 것 같은데 예, 정확하게 또 이걸 명칭하는 게 있겠습니다만 명하는 게 이름이 어쨌든 artwork라고 받는 건 맞았는데 중간에 동사가 뭐였을까요?
She is framing some artwork.
한 번 더요.
She is framing some artwork.
음, she's framing some artwork 이렇게 발음합니다. Frame. 자, 우리가 틀이나 액자 같은 명사로 잘 알고 있는 단어죠. 어, 그런데 frame이 이렇게 타동사가 되면 자, 짐작이 좀 되시겠죠. 틀, 액자 안에 넣다라는 의미예요. 음, 그럼 이제 그림을 가지고 틀을 이렇게 씌우고 있으면 액자에 그림을 넣고 있으면 이렇게 be framing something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답이었습니다만 표현 잘 챙겨가시고요. 자, 큰 소리 한번 따라해보세요.
She is framing some artwork.
시작. She's framing some artwork. 자, 문장을 암기하면서 다시 한번.
She is framing some artwork.
시작. She's framing some artwork. 그죠? 오답이지만 잘 챙겨가시고요. 그 다음에
B.
She is taking a picture of a sculpture.
자, sculpture가 이제 나왔죠. 어, 그래서 그럴싸하게 들렸습니다만 앞에는 뭐였을까요?
She is taking a picture of a sculpture.
음, she's taking a picture of a sculpture 이라고 합니다. 자, take a picture of something 이라는 것은 something을 사진으로 찍다 이러는 거죠. 주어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찍을 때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우리가 사진을 찍는다라고 하면 보통 우리 사진 찍었어라고 하면 자기가 카메라를 들고 찍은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남에게 뭐 휴대폰이나 이 그 카메라를 넘긴 다음에 내가 피사체가 돼서 사진이 찍히는 경우도 그냥 사진을 찍는다라고 하니까 표현이 좀 다르죠. 자기가 카메라를 들고 할 때는 take a picture of 뭐, 뭐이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사진을 찍힌다라고 하면 have one's picture taken 이라고 해요. 뒤에 by 행위자는 보통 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누군가가 내 사진을 찍어줄 때에 그런 맥락에서 내가 사진을 찍었다라고 하면 아, 그럴 때는 이제 뭐 그렇죠. 어, I'm having a picture taken. 음, I'm having my picture taken. 내가 사진을 그러니까 뭐 좀 직역을 어, 의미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쉽게 하기 위해서 해드리자면 난 사진을 찍힘을 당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뭐 양쪽 다 표현해서 챙겨가지고 어찌됐건 간에 여자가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답이 되는 거죠. 자, 문장만 암기해보세요.
She is taking a picture of a sculpture.
시작. She's taking a picture of a sculpture. 한 번 더.
She is taking a picture of a sculpture.
자, 큰 소리로 시작. She's taking a picture of a sculpture. 오답이었습니다.
C.
C번.
She is gazing at the artwork.
음, 자, 어때요? 다시 한번.
She is gazing at the artwork.
She's gazing at the artwork. 자, 예술 작품을 gaze at라는 것은 뭐를 응시하다. 우리말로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고 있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그러니까 look at 기본적으로 보는 건 그렇고요. 그 다음에 한 곳을 오랫동안 이렇게 다른 데로 집, 어, 이렇게 관심을 돌리지 않고 쭉 보는 것은 gaze at라는 표현, 물론 이제 정답이었습니다만 C번이. 자, 이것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stare at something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음, S T A R E at. 음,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gaze at은 내가 뭔가 관심이 있거나 아, 아니면 뭐를 어, 뭐에 놀라거나 아, 아니면 멍하니 뭐 이런 걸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술 작품을 감상할 때 응시하거나 아니면 자연의 경치를 응시하거나 이럴 때는 gaze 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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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뒤에 목적어가 그런 게 나와요. 뭐 scenery가 나오거나 이렇게 artwork 이런 게 나오거나 이렇게 씁니다. 아, 근데 이제 뭐 컴퓨터 모니터를 뚫어지게 보거나 이럴 때는 보통 stare at 이런 걸 주로 쓰죠. 그렇게 해서 조금 차이점을 좀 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이었습니다. Gaze at. 자, 암기해보세요. 몰랐던 분은.
She is gazing at the artwork.
시작. She's gazing at the artwork. 한 번 더.
She is gazing at the artwork.
시작. She's gazing at the artwork. 정답은 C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D.
She is entering a museum.
자, 큰 소리로.
She is entering a museum.
She's entering a museum. Art museum인데 entering 현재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니라 she's in the museum이죠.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entering이라고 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D번 좀 쉽게 자, 오답이 되겠네요. 자, 정리하고요. 자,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two in your test book.
음, 자, 이 번 사진은 자, 비행기죠. aircraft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거는 이제 화물을 어, 주로 운송하는 그런 aircraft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화물을 뭐 담을 수도 있고 빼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load 하는 건지 unload 하는 건지 어떤 식으로 묘사가 돼도 다 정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짐을 뭐 지금 현재 싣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리고 있는 건지는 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둘 다 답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만 나와도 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보죠.
Number two.
A.
People are exiting the airplane.
음, 다시 한번.
People are exiting the airplane.
자, 동사마저 챙겨가면 됩니다. 자, 어디에서 나오다라고 할 때, 뭐 내리는 것은 이제 비행기에 타는 것은 get on, 내린 건 get off라고 하면 되는데, 좀 격식을 차린 하나의 타동사로 exit도 어디에 빠져나오다, 떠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타동사로 쓰이면 어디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자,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무슨 뜻이 될까요?
People are exiting the airplane.
음, people are exiting the airplane. 자, 큰 소리로.
People are exiting the airplane.
People are exiting the airplane. 비행기 사람들이 내리고 있으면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다시 쉽게 이제 구동사 사용하면은 people are getting off the airplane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한 단어로 exit를 쓸 수도 있어요. 자, 오답이 되겠죠. 사람들이 내리고 있는 동작 아니었고요.
B.
자, B번.
The airplane is landing on the runway.
다시 한번.
The airplane is landing on the runway.
자, land는 착륙하다, 이륙은 take off라고 하죠. 그러면 착륙할 때 활주로에 착륙하니까 runway가 활주로입니다. 그런 그림을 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되는 그림과는 달랐죠? 자, 큰 소리로.
The airplane is landing on the runway.
시작. The airplane is landing on the runway. 한 번 더.
The airplane is landing on the runway.
The airplane is landing on the runway. 자, 그래서 활주로에 착륙을 하고 있다라는 오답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C.
Some airplanes are lined up for takeoff.
자, 이거 무슨 얘기일까요?
Some airplanes are lined up for takeoff.
자, some airplanes are lined up for takeoff. Takeoff는 이륙이니까 자, 몇몇 비행기가 이륙을 위해서 줄을 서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line up이라는 것은 줄을 세우다, 줄을 혹은 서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어떤 물건들이 주어가 사물이 온다면 뭐 사람이 올 수도 있고요. Something or somebody가 are lined up 혹은 is lined up 이라고 하면 줄 지어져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비행기가 이륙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뭐 줄을 서고 있거나 <laughs> 이러면 될 텐데 역시 뭐 현재 그 사진에 봤을 때는 그렇게 이륙을 위해서 비행기가 이렇게 line up 돼 있는 그런 상황이라 보기 어렵죠. 표현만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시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소리로.
Some airplanes are lined up for takeoff.
시작. Some airplanes are lined up for takeoff. 자, 정답 D번에 있었겠네요.
D.
Luggage is being loaded on the airplane.
다시 한번.
Luggage is being loaded on the airplane.
자, luggage is being loaded on the airplane. 자, 동사꼴을 잘 보시고요. 자, luggage가 주어로 왔으니까 짐은 스스로 실려지는 게 아니라 실어지게 되는 거죠. 예, 수동의 동작의 대상이 되는 거니까 수동태가 나와야 하고 어, 파트 일의 어떤 동작이 이루어질 때 몇몇 동사의 예외가 좀 있습니다만 대부분 현재 진행형으로 표현을 하니까 수동태의 현재 진행형의 동사꼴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be plus being plus pp 형태가 나온 거죠. 그래서 luggage is being loaded on the airplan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짐이 비행기에 실어지고 있다 이런 거죠. 자, 싣고 있는 동작을 묘사를 했습니다. 자, 가능하다 그랬죠. 자, 큰 소리 한번 해보세요.
Luggage is being loaded on the airplane.
시작. Luggage is being loaded on the airplane. 한 번 더요.
Luggage is being loaded on the airplane.
시작. Luggage is being loaded on the airplane. 자, 되겠어요? 네. 오케이. 정답 D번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으로 이어갑니다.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three in your test book.
식당 아니고요. 자, 네 명의 사람이 식사를 하고 있고 나머지 테이블은 비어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일 인의 동작이든 이 인의 동작이든 두 명 이상의 동작이든 사람의 동작이 특정한 동작을 보이고 있다면 그것을 정답으로 묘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의외로 주변 사물, 예, 조금 초점이 가장 사진 안에서 중요한 피사체가 아닌 것으로 정답 묘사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런 대비를 좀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들어보죠.
Number three.
A.
Chairs are stacked on top of the tables.
음, 자, 이제 발음이 자, 미국식 발음이 아니니까 <laughs> 캐나다나 영국 사람이 아니겠, 아, 미국 사람이 아니니까 좀 어려웠습니다.
Chairs are stacked on top of the tables.
Chairs are stacked on top of tables. 들립니다. 아, 그리고 이제 명사나 형용사, 뭐 동사, 부사 이런 이제 내용 전달에 중요한 것을 내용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발음되죠. 그다음 비동사나 전치사, 관사 이런 것들은 내용 전달상 큰 역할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약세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강세, 약세가 강약, 강약 조절이 되면서 높고 낮음, 길고 짧음이 왔다 갔다 하면서 영어의 고유의 리듬을 만들게 되는 거죠. 이런 것도 잘 익혀나가시는 게 필요하죠. 자, 그래서 chairs stacked on the top of the table. 그래서 강약, 강약, 강약 이런 걸 잘 쫓아가 보세요. Chairs 하지 않고 자, 영국이나 호주 발음으로는 그냥 chairs, chairs, R 이 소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발음되죠. 다시 한번.
Chairs are stacked on top of the tables.
음, 자, 그다음 be tack, 어, stack이라는 것은 쌓다라는 거죠. 요즘에 여러분들 그 stacks라는 그 스포츠 아세요? <laughs> 네, 컵 막 쌓는 동작 하는 거 stacks라고 하죠. 그 stack이 쌓다라는 이제 동사가 되기도 하고 쌓여 있는 것들을 stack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하나의 더미. 음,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돈되게 쌓는 것을 stack이라고 해요. 어, 그 다음에 뭐 차곡차곡 쌓는 것은 pile, P A L E라고 하기도 하는데 두 개가 아, 최, 음, 오늘 아침에 녹화 오는 길에 이제 토목달 그 댓글을 달다가 음, 두 개의 차이가 정확하게 뭐냐 근데 이거는 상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어, 조금 삐뚤삐뚤하면 pile이고 뭐 깔끔하면 stack이냐 이렇게 보기 좀 어렵고요. pile도 이렇게 차곡차곡 쌓다기 때문에 어떤 쌓여 있는 거는 stack 혹은 pile이라고 양쪽 다 묘사가 가능하긴 해요. 음. 자, 그리고 on top of 뭐 뭐 하면은 하나 위에 또 하나에 또 하나 이렇게 차곡차곡 쌓다라는 표현이 되기 때문에 하나 위에 하나 위에 하나 위에 이렇게 되기도 하는데 on top of 있는 또 tables가 나왔기 때문에 테이블도 그냥 위에 여기서는 어, 의자들이 이렇게 쌓여 있다 이렇게 이제 묘사가 된 그림이었습니다. 아, 그런 표현이었는데 사진상에 그런 건 보이지 않죠. 표현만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세요.
Chairs are stacked on top of the tables.
음, chairs are stacked on top of the tables. 자, 여러분들만 한번 해보세요.
Chairs are stacked on top of the tables.
음, chairs are stacked on top of tables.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호주 영어나 영국 영어는 이렇게 아, 최대한 흉내를 한번 내보시고 노출을 많이 하시는 시간을 일정 기간 가지셔야 돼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파트 쓰리나 포 가면 굉장히 듣기가 어렵습니다만 그러나 여전히 <laughs> 의지를 가지시고 애정을 갖고 예, 익숙해질 때까지 예, 그래서 기본적인 발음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만 충분한 일단 일정량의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의지를 갖고 열심히 들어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오답이었고요.
B.
Some people are eating in a restaurant.
정답이 좀 쉬웠죠?
Some people are eating in a restaurant.
Some people are eating in a restaurant. 몇몇 사람들이 식당 안에서 먹고 있다. 식사를 하고 있다. 정답이 되겠네요.
Some people are eating in a restaurant.
음, some people are eating in a restaurant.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게 정답이 쉽게 나오면 오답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정답을 맞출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번.
C.
A woman is setting the table.
음, 한 가지 표현만 챙겨가시고요.
A woman is setting the table.
Set the table. 테이블을 차리다. 그러니까 napkins, 뭐 그다음에 forks, knives, 뭐 glasses 이런 걸 이제 놓으면서 세팅을 하는 것, 그죠? 음식이 이제 나올 수 있도록 그런 거를 set the table. 우리말의 개념으로 하면 이제 상 차리는 게 되는 거죠. 수저 놓고 뭐 하는 거 그런 거를 set the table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 동작을 보이는 사람은 없었죠. 문장만 챙겨가세요.
A woman is setting the table.
A woman is setting the table. 오답이었고,
D.
Meals have been brought to all the tables.
음, 자, 무슨 얘기예요, 이거는?
Meals have been brought to all the tables.
자, Part 원에서 동사꼴이 어려워지는 게 우리 방금 전에 봤던 luggage is being loaded on the airplane 같이 현재 진행의 수동태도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완료의 수동태, 이게 가장 어렵죠. 어. 그래서 have나 has, 그 다음에 been, pp. 예. 삼 인칭 단수의 주어가 오면 has가 되는 거죠. have가 has로 돼서 자, 이렇게 have 혹은 has been pp 어떤 것이 이루어진 상태이다 이거예요. 음, 이 동사꼴을 잘 기억해 주십시오. 자, 무슨 얘기일까요, 그러면?
Meals have been brought to all the tables.
자, meals have been brought to all the tables. 음식들이 모든 테이블에 다 Bring, 가져온 상태다. 그러니까 이미 모든 테이블에 음식들이 다 나와서 올려져 있어야 되죠. 어. 그러면 이렇게 묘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식사를 하고 있는 한 테이블 제외하고는 그냥 set the table, 그러니까 the tables have been set. 테이블들이 세팅이 돼 있긴 하지만 음식이 전부 다 bring 돼 있진 않죠. brought 돼 있진 않으니까 오답이 되겠네요. 다시 한번.
Meals have been brought to all the tables.
Meals have been brought to all the, brought to all the tables. 음, 오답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고요. 자, 사 번으로 이어가죠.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four in your test book.
음, 자, 이런 게 좀 어렵습니다. <laughs> 그죠? 사람이 있는데 뭐 이렇게 특정한 동작을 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어, 그러니까 가장 좀 일관적, 일관되게 여러 사람이 하고 있는 동작을 볼 수 있는 것은 어, 오토바이를 영어로 뭐라 할까요? 자, motorcycle 혹은 motorbike라고 하게 되는데 이거를 타는 사람들이 좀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의자에 두 명이 다리 꼬고 앉아 있는 것, 그 다음에 횡단보도가 있지만 마땅히 건너고 있는 사람은 또 없습니다. 예, 조금 이제 포커스가 여러 개로 분산되어 있는 사진이었는데요. 자, 확인해 보죠.
Number four.
A.
Motorcycles are parked along the street.
음, 다시 한번.
Motorcycles are parked along the street.
Motorcycles are parked along the street. 자, 오토바이들이 길을 따라 주차되어 있다, 세워져 있다라는 거죠. 그렇진 않습니다. 그죠? 예, 도로에 있고 다 현재 타고 있는 상태로 보이고 있지 세워져 있는 걸로 보이진 않죠. 자, 문장만 챙겨보세요.
Motorcycles are parked along the street.
음, Motorcycles are parked along the street. 자, 오답이었고요.
B.
비 번.
Two men are walking in the crosswalk.
자, two men이면 이제 앞에 그 앉은 두 명 정도를 아마 그 지칭한 것 같은데 뭐라고 묘사했을까요?
Two men are walking in the crosswalk.
자, walking in the crosswalk 이렇게 얘기하죠. 예. 호주나 영국 영어에서 자, walk. 이게 미국식 영어죠. 예. 근데 이 소위 이제 이게 C가 이렇게 뒤집혀 있어서 땡땡 장모음 표시가 되어 있는 그 발음 기호의 영국식 호주의 발음은 O에 가까워요. 거의. 음, 그래서 W하고 A 발음이 영어에서 이제 완전히 입이 뚝 떨어지면서 와 이렇게 발음되지만 영국이나 호주 영어에서는 우 이렇게 들립니다. 그래서 walk, walk 이렇게 발음 들려져요. 한번 해보세요. Walk, walk. 그래서 two men are walking in the crosswalk가 아니라 crosswalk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발음은 자, 모음의 발음이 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잘 챙겨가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보죠.
Two men are walking in the crosswalk.
시작. Two men are walking in the crosswalk. 그죠? Walk 이렇게 발음합니다. 자, 어, 현재 어, 그죠? 에, 그, 이 횡단보도에서 걷는 사람은 없으니까 자, 오답이 되겠고요.
C.
Some people are riding on motorcycles.
됐죠?
Some people are riding on motorcycles.
Some people are riding on motorcycles. 몇몇 사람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있다.
올라타는 게 아니라 현재 올라간 상태에서 이미 타고 있는 중이죠. 이럴 때 riding이라고 쓰면 돼요. 자, 큰 소리 한번 해보죠.
Some people are riding on motorcycles.
음, some people are riding on the motorcycles. 한 번 더요.
Some people are riding on motorcycles.
음, some people are riding on motorcycles. 정답은 C번이 되겠습니다. 자, D번 들어보죠.
D.
A truck is being pushed down the street.
음, 자, 무슨 얘기일까요, 이거는?
A truck is being pushed down the street.
A truck is being pushed down the street. 자, be, being, 피피 형태가 또 나왔습니다. 현재 진행의 수동태. 자, 그러면 트럭은 실제 자기 혼자 뭐 driving 할 수 있습니다만 push down이라는 것은 down the street 하는 것은 길을 따라 이렇게 미는 거잖아요. 그죠? 음, 길을 따라서 아래쪽으로 밀거나 길을 따라서 미는 거. 자, 이건 당연히 동작의 대상이 되는 건 이제 수동태가 됐는데, 자, 그럼 사람들이 길을 따라서 그 트럭 한 대를 이렇게 밀고 있어야 되죠. <laughs> 그런데 그런 이제 동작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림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해 보시고 문장만 챙겨 보세요.
A truck is being pushed down the street.
시작. A truck is being pushed down the street. A truck is being pushed down the street. 자, 오답으로 연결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로 가볼까요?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five in your test book.
자, 오 번입니다. 자, 사진을 보면 아, 중장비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린 이유는 아, 토익 파트 원에서 중장비 이름이 구체적으로 언급되는 경우는 지게차 정도가 유일해요. 어, forklift, F O R K L I F T. 자, 그걸 제외하고 어, 포크레인이나 뭐 여러 가지 중장비가 있죠. 어, 뭐 불도저도 있고, 음, 뭐 power shovel 뭐 이런 것도 있대요. Bucket loader, 음, 레미콘, <laughs> 뭐 scraper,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이런 구체적인 것들은 언급이 안 되고 그냥 중장비, 음, heavy machinery 이렇게 언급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아. 자, 그리고 안에 아마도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사진상으로 판단이 안 되긴 합니다만 음, 현재 이게 중장비를 좀 운행하는 것 같으니까 아마도 사람이 앞에서 operating, 음, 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자, 보겠습니다.
Number five.
A.
Construction vehicles are stored outside a garage.
음.
Construction vehicles are stored outside a garage.
자, construction vehicles are, are 하지 않고 stored, stored 아니고 stored outside the garage 이렇게 발음하죠. 예. 자, 미국식 발음은 garage. 영국이나 호주는 일음절에 강세되면서 garage 혹은 garage 이런 식으로 발음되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차고 밖에 이 construction vehicle이라는 것이 이제 이 그렇죠, 건설 중기, 정확히 우리말 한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여러 가지 그 예, 바퀴가 달려서 굴러가는 어쨌든 이런 이제 건설 장비를 얘기합니다. 중장비를 얘기하는데 이런 것들이 보관되어 있다 이거죠. store라고 하면.
일단 여러 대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묘사할 수도 없고 garage 혹은 뭐 garage, garage 이렇게 얘기할 만한 것이 있지 않죠. 사진상에서. 오답이 되겠습니다. 자, 문장만 잡, 잡아보세요.
Construction vehicles are stored outside a garage.
시작. Construction vehicles are stored outside the gar- garage. 음, garage, garage. <laughs> 아, 저도 미국식 영어에 익숙해 있어서 스트레스가 조금 헷갈리네요. 음, garage, garage 다 알아두시도록 하시고요. 자, 오답이었습니다.
B.
Construction materials are being unloaded from a truck.
음.
Construction materials are being unloaded from a truck.
Construction materials are being unloaded from a truck. 자, 우리가 일 번 문제가 아니고 이 번 문제에서 자, being loaded on the airplane 했었죠. 자, 그러면 내리는 것은 unload고 어디로부터 내리는 거기 때문에 from 그 다음에 뭘 쓰면 돼요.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construction materials are being unloaded from a truck. 그래서 하나의 트럭에서 건축 재료들, 뭐 자재들이 내려지고 있다. 이런 이제 아, 동작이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사진과는 관계가 없죠. 자, 다시 한번
Construction materials are being unloaded from a truck.
시작. Construction materials are being unloaded from a truck. 그래서 오답으로 정리하시고요.
C.
C번.
There is a heavy machinery in the construction site.
음, 어렵지 않게. There is heavy machinery in the construction site.
There is a heavy machinery in the construction site.
음, 자, there's heavy machinery in the construction site. 자, construction site가 건설 현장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얘기했던 중장비. machinery라는 것은 이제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a 같은 게 들어가면 안 되죠. There is heavy machinery in the construction sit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C번이었네요. 자, 그 다음에
D.
The building is under construction.
음, 또 중요한 표현 하나가 자, something is under construction이라고 하면 건설 중이다 이겁니다. 자, 문장의 의미만 챙겨가세요.
The building is under construction.
The building is under construction. 건물이 건설 중이다. 자, 건설 현장인 것 같긴 합니다만 건물이 보여야죠. 어쨌든 간에 지어지고 있는 그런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답이 되겠습니다. 자, construction 관련해서 여러 가지 좋은 표현이 나왔으니까 잘 기억하십시오. construction vehicle, 뭐 construction site, 그 다음에 heavy machinery 이런 등등의 표현들은 자, 반복해서 나오는 것들이니까 under construction 마찬가지고요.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part 일 다섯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음, 제가 인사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강의 인사말에서 정답뿐만 아니라 오답에 있는 표현들도 잘 기억해 두시고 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럼 잠시 후에 이 강에서 이어가겠습니다.